자, 어쨌건 오늘 얘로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은. <laughs> 야, 어디 가요? 자, 이거는 아이템 먹겠습니다. 여기서 아이템 먹어야 돼요, 이거. 자, 동전. 동전이 없네. 오케이, 갑시다 이거. 아이템 안 갈고 그냥 갑니다 이거. 뒷땅이 보지 않습니다. 어? 아예, 예, 알았어, 알았어. 아이, 미친. 여기 어디에요, 여기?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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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아이템 먹습니다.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챙겨야 돼, 이거. 저는 여기서 이거 쓰고, 자, 여기서 별 씁니다. 별 써서 이렇게 간 다음에 좌측 드리프트 넣어서 여기 쇼컷. 그리고 아이템 먹어요. 그리고 아이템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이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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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삼그린! 오! 육 등 했다! 육 등 했다! 아, 선방했다 진짜. 어. 야, 육 등이면 선방했습니다 이거 진짜. 아, 잠깐만요. 뭐 해야 되지? 이게 뭐 해야 되죠 이거 두 개 중에? 아, 로마 마운틴. 로마 마운틴. 마운틴부터. 아, 예, 늦었다, 늦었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자, 가봅시다 일단.
자, 동전이 없겠죠? 없네. 마, 나 이걸로도 쇼컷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왜 되는 거야, 대체. 이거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거 진짜. 오, 야, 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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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아! 아, 근데 이거, 이거 브레이크, 아, 내가 브레이크 밟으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게 양발 운전하겠습니다, 이게. 양발 운전 해야겠다, 이거. 브레이크 밟으면서 해야겠어, 이거. 어, 야, 야, 삼그린님, 삼그린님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삼그린님 빨리 좀 가라, 엄마. 어? 빨리 좀 가라고. 더블, 더블 먹어요, 이거. 야! 아니, 왜 맞아요, 이거. 자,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서 하겠습니다, 이거. 아, 아. 이러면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넘어갈 수, 아! <laughs> 안 되네. 엑셀이랑 브레이크 페달도 있냐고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갑시다. 시시리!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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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합니다, 이거. 아, 동전 먹겠습니다, 이거. 동전 먹어. 나와, 너. 아! <laughs> 야, 어디 가요? 아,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우리는 동전을 먹으면서 갈 수 있습니다. 자, 동전, 동전.
마, 그래, 그거 가져가라, 그거. 아, 된다. <laughs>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laughs> 운전 재밌냐고요? 겁나 재밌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역동감, 생동감과 역동감이 넘칩니다. 하는 대로. 울타리 캡 점프! <laughs> 와, 그래도 우리는 이 맵을 몇 번 해봐서 알고 있죠? 맵 구조를. 여기서는 우측 드리프트. 더블 먹읍시다, 이거. 뒤에 삼신 소리 나는데? 그냥 갑니다, 일단. 아, 삼그림. 이거 먹읍시다, 이거. 이거 가라, 가라, 갈아야 돼, 갈아야 돼, 갈아야 돼. 나이스, 감사합니다. 쭉! 아, 이거 뭐야, 이거. 자, 여기 쇼커 타겠습니다. 쇼커, 여기 쇼커, 여기 쇼커 느껴졌는데, 여기. 나와! 아니, 말도 안... 아. 자, 일단 들어갑시다, 일로. 일로 들어가. 그리고 여기서 더블을 먹어야 됩니다, 우리는 무조건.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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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써야 돼, 이거 다 써야 돼. 다 쓰고 빨리 킬을 써야 돼, 이거.
나이스. 가방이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가방이 보이고 있다고요, 여러분. 어? 자, 인코스. 우와, 우와, 야, 야. 우와, 저, 저 어떻게 맞췄어요? 아, 여기 내 자리야, 이거. 내 겁니다, 이거. 뭐야, 내 거 어디야? 아, 이게 삼바나나구나, 제 뒤에, 맞아. 아, 아이고. 아니, 이게 아이템이 공격이 자동으로 나가요, 가끔 이거 하다 보면. 아, 이거 뒤로 던질 수가 없어, 그리고 이거. 아, <laughs> 삼레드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아, 랜덤? 스노보드? 잠깐만요. 아이고. 살짝 실패. 내가 버섯 있으니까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오케이, 됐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 잠깐만요. 올라와, 올라와. 아, 잠깐만요. 야, 근데 이거 이래도, 이래도 일 등이야? 어? 이래도 일 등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듭니다, 이거 듭니다. 이거 달아요. 오, 우와, 폭탄 저기 있구나. 아, 아, 뭐야, 이거. 아. <laughs> 아, 오. 아. 안 좋아. 하지만 역전할 수 있죠. 충분히 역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디케이 스노보드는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맵. 아니, 아니, 오 등 바나나. 이거 대포글라이더인데, 어? 대포글라이더인데 오 등 바나나가 나온다고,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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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내 일 등 이미 들어갔어. 아, 까비. <laughs> 까비, 까비. 아니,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아, 아니다. 야, 이게, 이게 훨씬 낫다. A키로, A키로 하는 거보다 십자 키 입력으로 하니까 훨씬 편하네, 이거. 아, 이런. 아니! 아니! 동전 먹어요, 동전 먹어요. 동전 먹읍시다. 아, 이거 망했어요, 이거. 어? 우리는 천천히 가야 돼, 이거. 동전 먹읍시다.
후. 일단 번개가 안 보여요. 번개 안 보이니까 쭉 가요. 와, 스탑해가지고 나 죽일라 하네 저 자식. 어? 슬슬 번개 타이밍. 잠깐만요. 이 칠 등에서 이게 나오면 어, 지금 써도 돼 이거. 아, 잘못 눌렀다. 아! <laughs> 아, 메이지 글라이더 개사기. <laughs> 아, 진짜 개재밌네 진짜. 하울. 한 번만 더 합시다. 한 번만. 자, 갑시다. 점프액션. 나이스. 이거 무조건 뒤에 달아요. 이거 어쩌다가 L스틱 안 놓, 안 놓치게 조심해야 돼 이거. L스틱을 가끔씩 놓치거든요. 아, L스틱이래. L키. L키를 가끔씩 손에서 놔가지고 막아요. 이거는 더블. 그린이다 이제. 이거는 이제 아이템 못 갈아. 이제 못 갈아 못 갈아. 가면 안돼 가면 안돼. 갈았다. 누구세요 너? 죽을래요? 이대로 쭉 갑니다 이거. 쭉 갑니다 쭉 갑니다 쭉 갑니다. 나이스. 헤이오 죽었죠 방금. 헤이오 죽었어요 방금. 아! <laughs> 나이스. 아니 근데 이거 왜 애들이 공격 아무도 안 해 이거? 어? 왜 공격 아무도 안 해요 이거? 이상하다.